안녕하세요. CJ ENM MUSICAL 페이스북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퍼시와 사랑에 빠지는 열정적인 하지만 사랑스러운 여자 마그리트 역할을 맡게 된 바다입니다. 네, 전 거짓된 삶을 살고 싶진 않아요. <laughs> 저는 쇼블랑이 마음에 들고요. <laughs> 만약에 세 분 중에 꼭 한 명을 꼽으라면은 기권하겠습니다. <laughs> 광현 씨 같은 경우는요. 저는 이렇게 남자다우신지 몰랐어요. 박광현 씨는 너무 마초입니다. <laughs> 네, 마초고 정말 다 <laughs> 여기 지금 저희 스태프분들이 다 이렇게 <laughs> 하고 계시거든요. 박건형 씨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평소에 저희 연습할 때도 항상 건형 오빠가 그렇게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해주시고 하기 때문에 저는 좀 제가 가수기 때문에 노래를 잘하는 남자를 보는 관점이 좀 인색해요. <laughs> 별로 이렇게 노래를 잘했을 때 사람이 멋있어 보인다 이런 관점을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. 근데 저 그걸 느꼈어요. 제가 한지상 씨를 보면서 가장 남자로 느껴지는 한지상 씨 멋져요. 네, 저도 반했습니다. 솔직히 얘기해도 되죠?
그럼요.
<laughs> 모든 건 솔직하게. 네. 삐 <laughs> 전혀 관계가 없어요. 뮤지컬을 할 때는 2시간, 3시간 동안 긴 호흡으로 그 스토리를 가지고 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한 번에 한 번에 어떤 그 격정적으로 발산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좀, 그 스토리에 잘 맞는지, 예, 그런 부분을 음악 속에서 결국 연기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음악을 이제 노래를 부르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무대에서 제가 그 3, 4분 동안에 보여주는 건 되게 컴팩트하게, 예, 되게 집약적인 무대를 그 순간 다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, 예, 그 순간적으로 올라오는 배심은 일반 운동으로는 잘 안 되고요. 제 경험상 제가 아까 잠수교를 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가파른 길을 올라가는 거 쉬지 않고 폐가 터질 것 같아요. 그 폐가 터질 것 같은 그 순간을 맞이해야만, 예, 여러분도 이제 자신 있는 무대와 음악, 노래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. 예, 예, 여러분 우리 함께 열심히 해봐요. 예, 저도 아직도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. 노래를 부르면서 혹시 잠수교에서 약간 이상한 여자가 막 노래 부르면서 떴던 거 보셨던 분은 <laughs> 저예요. 반갑습니다.
유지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